자, 안녕하세요. 여러가지 적분법의 스스로 마무리하기 두 번째 시간입니다. 우리 교과서 백구십칠 쪽에 십육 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자, 그림 충분히 한번 풀어봤죠, 그죠? 자, 요 밑에 이제 오른쪽에 이제 작은 부분, 이 부분의 부피를 구하기 위해서 우리 단면적 있죠, 그죠? 단면적을 구하는 과정이 필요합니다. 자, 밑면을 원을 요렇게 그려볼게요. 그 다음에 여기가 중심이면 반지름이 얼마인가? 일이죠, 그죠? 그래서 이게 이제, 어, 요렇게 생각해야 됩니다. 여기가 딱 가 있을 때 여기서 x의 범위가 요렇게 생각할까요? 삼하고 마이너스 삼까지 움직입니다. 그랬을 때 여기를 x라고 했을 때 여기까지 했을 때 이 길이 구하는 게 중요합니다. 자, 볼게요. 빨간색으로 쓰면 요거는 반지름 얼마입니까? 일이죠. 그럼 요거는 x고, 그럼 이거는 뭡니까? 루트에 일 마이너스 x제곱 되죠. 자, 이렇게 해서 밑에 사각형을 밑, 밑변의 길이가 이렇고 요런 이런 직각삼각형이 이제 생기겠죠. 이게 뭡니까? 루트 일 마이너스 x제곱이고요. 이게 육십 도니까 이 대 일 대 루트 삼이니까 루트 삼에 일 마이너스 x제곱, 요렇게 이제 정돈이 됩니다. 그래서 이 부분의 넓이 있죠, 그죠? 넓이는 단면적은 어떻게 구합니까? 이거 두 개 곱해갖고 이분의 일이죠. 맞죠, 그죠? 자, 그러면 이분의 루트 삼에다가 일 마이너스 x제곱 이렇게 될 겁니다. 됐습니까? 자, 그럼 끝났습니다. 어떻게 해요? 인테그랄 마이너스 삼에서 삼까지 이분의 루트 삼에다가 일 마이너스 x제곱 디엑스죠. 오! 우함수죠. 자, 그러면 이 곱해주면 앞에는 루트 삼만 남고 영에서부터 삼까지 일 마이너스 x제곱의 dx. 상황만 정리하고 나면 계산은 더 쉽죠. 루트 삼이 있고요. x 마이너스 삼분의 일에 x세제곱이죠. 여기다가 영부터 삼까지입니다. 자, 삼을 넣으면 삼 마이너스 뭐 됩니까? 네, 구간이 왜 삼이라고 잡아놨죠? 다 지우고 구간 고쳐서 다시 계산할게요. 저 답이 이상했다 싶었어요. 자, 보면 자, x는 마이너스 일에서부터 일까지 여기서 잘못 써놔니까 계속 실수했다. 그죠? 자, 그러면 이분의 루트 삼의 일 마이너스 x제곱의 dx거든요. 근데 이게 우함수죠. 두 배 해주면 영부터 일까지 일 마이너스 x제곱의 dx고요. 이거는 루트 삼이고요. x 마이너스 삼분의 일의 x세제곱에 영부터 일까지죠. 자, 그러면 루트 삼이고요. 일 넣으면 삼분의 이네요. 영 넣으면 없어지니까 답은 삼분의 이 루트 삼 됩니다. 그래서 삼 번이 되겠죠. 자, 됐습니까? 자, 그 다음 페이지 우리 십칠 번 보겠습니다. 자, 십칠 번은 위치를 x하고 y로 줬고요. 그 다음에 어떻게 해요? 움직임 거리 구하랬죠? 자, 그러면 이렇게 봅니다. 자, 풀이. 자, 일단 dt분의 dx 구해볼까요? dt분의 dx는요, 삼 코사인 제곱의 t에다가 속미분하면 마이너스 사인 t. 맞죠? 그 다음에 dt분의 dy는요, 삼 사인 제곱 t에다가 코사인 t. 맞습니까? 자, 따라서 <clears throat> 제곱해 볼게요. dt분의 dx를 제곱하면 구 코사인 사승의 t 사인 제곱의 t. 따라서 dt분의 dy, 자, 요거 제곱해주면 뭐 됩니까? 구 사인 사승의 t 코사인 제곱의 t. 자, 따라서 움직임 거리 구하기 위해서 integral 영에서부터 이분의 파이까지고요. 루트 안에 이거 두 개 각각 넣겠죠. 넣을 때 구 사인 제곱 코사인 제곱을 묶어낸다 생각해 볼까요? 그러면 네, 코사인 제곱 사인 제곱 dt 이렇게 되겠죠. 자, 그러면 자, 이쪽 부분 일입니다. 그래서 영에서부터 이분의 파이까지고요. 어? 영부터 이분의 파이까지는 사인, 코사인 다 양수죠. 그래서 삼 사인 t 코사인 t dt 이렇게 나옵니다. 맞죠? 자, 이 아이 우리 s로 치환해 볼까요? 그러면 사인 t가 s니까 dt분의 ds는 코사인 t가 돼서 t 코사인 t dt 이게 ds 되겠죠. 그러면 이거는 영에서부터 일까지 삼 에스 디에스고요. 이분의 삼 에스 제곱에다가 영부터 일까지 걸리니까 결국은 답이 뭐가 됩니까? 이분의 삼이 되겠죠. 됩니까? 그래서 답이 어, 페이지가 잘 안 넘어가죠?
자, 답이 이 번이 됩니다. 됐습니까? 네. 자, 십팔 번 보겠습니다. 십팔 번은 x하고 y 관계가 다이렉트로 주어져 있죠. 자, 미분해 볼게요. 풀이. 자, dx분의 dy를 계산해 주면요. 이엑스 마이너스 팔 엑스분의 일이 됩니다. 자, 제곱해 볼게요. dx분의 dy의 제곱은 뭡니까? 사 엑스 제곱 마이너스 이분의 일에다가 육십사 엑스 제곱분의 일입니다. 따라서 여기다가 일을 더해 볼까요? 여기다가 일을 더하면 dx분의 dy 제곱에다가 일을 더하면 이거는 뭐 됩니까? 사 엑스 제곱 더하기 이분의 일 더하기 육십사 엑스 제곱분의 일이라서 이 엑스 더하기 팔 엑스분의 일의 제곱이 됩니다. 따라서 길이를 구하기 위해서 일에서부터 이까지 루트의 일 더하기 dx분의 dy 제곱을 해주면 이 엑스 더하기 팔 엑스분의 일의 제곱 위에 dx죠. 자, 그러면 이 아이는 일에서부터 이까지 이 엑스 더하기 팔 엑스분의 일이고요. dx 될 거고요. 이거는 x제곱에 팔분의 일에 ln 절대값 x에다가 일부터 이까지 걸리죠. 계산해 볼게요. 이 나오면 이 제곱 더하기 팔분의 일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제로. 그래서 이 제곱 마이너스 팔분의 칠이 답이 됩니다. 됐습니까? 그래서 팔, 십팔 번의 답은 이 번이죠. 너무 재밌죠? 네. 자, 십구 번 가겠습니다. 자, 요 정적분의 결과를 구하라 이랬죠. 그죠? 아, 요거 뭐 부분적분 문제죠. 영에서부터 삼분의 파이까지 x는 놔놓고, 자, 이거는 뭡니까? 마이너스 이분의 일의 코사인 이엑스를 미분했다고 쓰죠, 뭐. 자, 그러면 이 아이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의 x에 코사인 이엑스에다가 영부터 삼분의 파이까지고요. 빼기 integral. 자, x 미분하면 없어지죠. 플러스 되고 이분의 일 되고 코사인 이엑스 dx. 자, 그러면 이거 정리할게요. 마이너스 육분의 파이에다가 코사인 삼분의 이 파이 더하기는 제로죠. 자, 이 아이 적분하면 뭐 됩니까? 이분의 일의 사인의 이엑스입니다. 영부터 삼분의 파이까지. 자, 그러면 영부터 삼분의 파이까지. 그 다음에 앞에 또 이분의 일 또 있습니다.
자, 정리해 볼게요. 저, 저, 저 식은, 자, 요거 마이너스 이분의 일입니다. 계산해 보면 됩니다. 십이분의 파이고요. 더하기 사분의 일에다가, 자, 코사인 삼분의 이 파이는 이분의 루트 삼입니다. 계산하면 나옵니다. 그래서 십이분의 파이에다가 팔분의 루트 삼이 되는 겁니다. 이해됩니까? 네. 자, 이십 번 갈게요. 자, 이십 번은 정적분을 이용해서 극한값을 구하라 이렇게 돼 있죠. 네, 이거 일단 그대로 한번 써볼게요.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시그마, 또 뭐죠 이거? 시그마 k는 일에서부터 n까지 n제곱 더하기 k제곱분의 뭐가 됩니까? k가 되겠죠. 자, 요거 식을 조금 정리해야 될 것 같아요. 분모 분자를 n으로 나눠 볼게요. 자, 이거 n분의 k n 더하기 n분의 k제곱. 여기서 앞으로 n분의 일을 뽑아내 볼게요. 식을 변형하기 위한 과정입니다. 앞으로 n분의 일을 뽑아내면 위에는 그대로죠. 밑에는요, 일 더하기 n제곱분의 k제곱, 그러니까 n분의 k의 제곱입니다. 자, 이래 놓고 볼게요. 이래 놓고 보면 k가 쭉쭉쭉쭉 늘어남에 따라 갖고 요거 있죠, 그죠? 요거 n분의 일, n분의 이, n분의 일씩 커지고 요것도 n분의 일씩 커지잖아요. 자, 그럼 이거 이렇게 쓰, 쓰면 어떨까요? 일에서 시작하는데, 일에서 시작하는데 요것만 구간을, 구간을 영에서부터 일까지로 잡으면 이거는 일은 원래 함수에 있던 식이죠. 그래서 요렇게 쓰면 됩니다. 그 다음 위에는 뭡니까? x고요. 구간의 길이 어차피 일인 게 요거 n분의 일이잖아. 그죠? 근데 요 느낌이 요 i가 밑에 거 미분하면 이엑스 되는 게 여기 이 붙이고 요렇게 이분의 일 붙이면 좀 더 효과적이겠네요. 자, 그러면 위에서 써볼게요. 이분의 일에다가 이 i는요, 엘엔에 일 더하기 x 주면 양수니까 뭐 굳이 절대값 안 해도 되겠네요. 여기에 영부터 일까지입니다. 그래서 이분의 일에 엘엔 이가 답이죠. 이 중간 과정만 하고 나니까 뒤에는 뭐 일사천리다. 그죠? 네. 자, 이십일 번 가겠습니다. 원점에서 여기에 그은 접선을 L이라고 하고 뭐 둘러싸인 도형의 넓이를 구하라 이렇게. 자, 이거는 그럼 우리 그림 상황을 그림으로 한번 살펴보면 이겁니다.
y고 x고 영. 자, 루트의 x 마이너스인가 뭐 요거 이라고 치면 뭐 이런 그래프라고 치죠 뭐. 그 다음에 그러고 나면 이제 원점에서 접선을 그을 거죠. 요렇게 됩니다. 이게 뭡니까? 예. 이랬을 때 우리가 구하는 면적은 이겁니다. 자, 갈게요. 이 아이를 t, 루트 t 마이너스 이라고 놓을까요? 그러면 이 y-는 뭐가 되냐면 이 루트 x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잖아요. 그래서 접선의 방정식은 y에서 루트 t 마이너스 이 빼고요. 이 t 마이너스 이분의 일에서 x 마이너스 t입니다. 그죠? 자, 영, 영 지나니까 마이너스 루트의 t 마이너스 이는 이 루트의 t 마이너스 이분의 마이너스 일이죠. 자, 그럼 요거 두 개 곱하면 결국 식은 어떻게 정리되냐면 마이너스 이의 t 마이너스 이가 마이너스 t입니다. 착, 착. 그래서 이 티 마이너스 사는 t라서 t는 뭐가 됩니까? 사가 되죠. 자, 그래서 접선의 방정식은 뭐냐 하면요. y 마이너스 루트 이는 뭡니까? 이 루트 이분의 일에 x 마이너스 사가 되죠. 정리하면 y는 이 루트 이분의 일 x일 겁니다. 자, 그러면 이 문제 빨간색으로 적분은요. 자, 이 적, 이 면적 통째를 구해서 이 면적 빼면 되죠. 자, 그래서 이게 살아있으니까 영에서부터 사까지는 이 루트 이분의 일 x dx 적분하고요. 이에서부터 사까지는요, 루트의 x 마이너스 이 dx. 요게 이제 결과입니다. 그죠? 자, 그러면 이 아이는, 이 아이는 따로따로 해볼게요. 이 아이는 뭐냐면, 자, 적분하면 이거는 사 루트 이분의 일의 x제곱에 영부터 사까지죠. 자, 십육 들어오면, 자, 뭐냐면 사 루트 이분의 일에 십육이죠. 자, 약분하죠. 그럼 이건 뭔가 이 루트 이가 됩니다. 됐습니까? 자, 그 다음에 이거는요, 이거는 평행이동을 안 했다고 치면 사실은 뭐하고 같냐면 영에서부터 이까지 루트 x dx입니다. 그죠? 자, 그러면 이거는 삼분의 이 x의 이분의 삼승의 영부터 이까지고요. 이거는 삼분의 이에다가 이 루트 이니까 삼분의 팔 루트 이죠. 됐습니까? 네. <clears throat> 삼분의 팔 루트가 삼분의 사 루트 이네요. 자, 그래서 이 루트 이에서 요걸 빼니까 결국 답은요, 삼분의 이 루트 이가 답입니다. 이해됩니까? 자, 이십이 번 가겠습니다. 이십이 번하고 이십삼 번은 조금 까다로울 수 있습니다. 자, 이십이 번 다음 그림과 같이 자연수 n에 대해서 뭐 쭉 있습니다. 그래프 그림 다 읽어봤죠, 그죠? 네. 이 삼각형의 넓이인데 사실 이렇게 가야 될 것 같아요. 자, 요거 직각입니다. 왜요? 원주에 대한 원, 저 지름에 대한 원주각이니까요. 그래서 이 삼각형의 넓이는요, 어떻게 구하냐면 요 씨케이가 있을 때, 자, 이겁니다. 이게 원의 중심이라 하면 요렇게 했을 때 이 길이 구해서 이 이를 곱해주면 되잖아. 그죠? 네. 자, 지우고 다시 볼게요. 그러면 여기서 이렇게 됩니다. 자, 여기가 원의 중심이라고 봤을 때 이 각도 있죠. 이건 어떻게 구해야 될까요? 자, 이게 전부 뭐냐면 이게 전부 반원이니까 파이죠. 하면 요렇게 하면 이거 한 개는요, 파이를 n등분 낸 거죠. 맞죠? 그렇다면 이 각은 뭐겠습니까? n분의 파이가 k개 있다라는 뜻입니다. 맞죠? 그러면 아까 같은 직각삼각형을 요렇게 내린다면 어떻게 될까요? 이게 반지름 일이죠. 그 다음에 아까 이 각도가 뭐였습니까? 여기 나왔던 n분의 k파이죠. 그럼 이건 요렇게 돌아올 거니까 이거는요, 사인의 n분의 k파이입니다. 맞죠? 자, 그에 따라서 우리가 구하려는 에스케이죠. 에스케이. 에스케이 회사 이름인데 뭔 소리고, 그죠? 에스케이는 이 곱하기 사인의 n분의 k파이 곱하기 이분의 일이 돼서 사인의 n분의 k파이입니다. 됩니까? 자, 그래서 이제 식대로 쓸게요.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n분의 일에다가 시그마 k가 일에서부터 엔 마이너스 일까지 에스케이 사인의 n분의 k파이죠. 자, 여기서 살펴볼게요. 자, 이쪽 부분. 자, 만약에 변한다면 n분의 파이, n분의 이 파이, n분의 삼 파이, n분의 파이만큼 변하죠. 구간의 길이가 뭐란 뜻입니까? 파이란 뜻입니다.
그래서 여기를 파이로 고쳐주고 여기 파이분의 일 잡아주면 이거는요, 파이분의 일에다가 integral 영에서부터 구간의 길이 파이, 여기는 뭡니까? sin x dx. 자, 그러면 파이분의 일이 될 거고요. 마이너스 코사인 x에다가 영부터 파이까지 걸죠. 자, 그러면 파이분의 일 걸려 있고요. 마이너스 코사인 파이 더하기 코사인 제로입니다. 자, 이거 일이고 요거 일이죠. 그래서 답은 뭐가 됩니까? 파이분의 이가 됩니다. 쉽게 생각보다 어렵지 않죠. 그죠? 면적만 구하고 나니까요. 자, 그 다음 마지막 이십삼 번 보겠습니다. 이십삼 번은 쭉 있습니다. 뭐 요 그래프가 있고 있죠. 어쨌든 이 전체의 면적을 a sin x가 이 등분한다 했거든요. 자, 이 문제의 핵심은 뭐냐면 이걸 그냥 알파라고 한번 해볼게요. 알파라고 했을 때 어쨌든 이 면적 있죠. 이 면적이 어, 이 전체 면적을 이분의 일 한다 했거든요. 그러면 일단 영에서부터 이분의 파이까지 코사인 x가 만드는 면적 구해봐야 되겠어요. 이거는 sin x에다가 영부터 이분의 파이까지니까 일이죠. 즉, 이 면적은 이분의 일이라는 뜻입니다. 그죠? 자, 그럼 우리는, 우리가 해야 될 작업은 이겁니다. 영에서부터 알파까지 코사인 x에서 a sin x를 빼니까 이 적분 결과가 뭐더라? 이분의 일이더라 이 말입니다. 자, 그럼 이거는 뭐가 되냐면 sin x 더하기 a 코사인 x에다가 영부터 알파까지 걸어주니까 이분의 일이라는 뜻이죠. 알파 걸어주면 sin 알파 a 코사인 알파 마이너스 a가 이분의 일입니다. 일단 시간은 만들었습니다. 그 다음 두 번째는 이 알파는 코사인 x하고 a sin x가 만나는 점이죠. 그래서 코사인 알파는 a sin 알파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우리는요, a 대신에 sin 알파분의 코사인 알파를 쓸 수 있죠. 이 식을 여기다가 넣어줄게요. 따라서 자, sin 알파 더하기 sin 알파 코사인 제곱 알파 마이너스 sin 알파 코사인 알파, 이게 이분의 일입니다. 정리하기 위해서 양쪽에다가 이 사인 알파를 곱해줄게요. 그러면 이건 이 사인 제곱의 알파, 이 코사인 제곱의 알파, 이거는 이 코사인 알파는 사인 알파가 되겠네요. 자, 근데 이건 뭡니까? 이죠. 그래서 우리는 사인 알파 대신에 이 마이너스 이 코사인 알파를 쓸 수 있다 이 말이죠. 그 다음 우리 알고 있는 거는요, 사인 알파하고 코사인 알파는 제곱하면 일이죠. 자, 사인 알파 대신 요거 넣을게요. 사 마이너스 팔 코사인 알파 더하기 사 코사인 제곱 알파 더하기 코사인 제곱 알파는 일입니다. 따라서 오 코사인 제곱 알파 마이너스 팔 코사인 알파 더하기 삼은 영입니다. 오, 인수분해 되겠죠? 자, 그러면 이거는 오, 일, 어, 일, 삼 잡아주면, 마이너스 잡아주면 코사인 알파는 일 또는 오분의 삼인데요. 이건 안 될 겁니다. 왜냐하면 알파가 영이라 해야 되니까요. 그럴 수가 없잖아요. 그죠? 자, 따라서 코사인 알파가 오분의 삼이죠. 그럼 사인 알파는 뭐가 될까요? 어머, 오분의 사가 될 겁니다. 계산하면. 자, 그러면 아까 말했던 A를 구해야 되죠. A가 뭐였냐면 사인 알파분의 코사인 알파였습니다. 그래서 계산하면 사분의 삼입니다. 계산이 조금 지루해서 그렇지 답은 쉽게 나오죠. 이해됩니까? 와, 드디어 적분 끝났습니다. 어때요? 힘들었습니까? 네. 자, 꼭 복습하고, 적분은 참 중요하고 재밌는 단원입니다. 반드시 복습하고 모르는 게 좀 쌤한테 물어보러 오세요. 수고했습니다. 안녕.